네, 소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이 행사에 오게 되어 정말 영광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는 이 의료 AI 산업에서의 글로벌 비즈니스 개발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우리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루닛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해 우리 루닛이라는 회사가 무엇인지 소개드리겠습니다. 해 대한민국에 위치한 우리 루닛이라는 회사는 AI 기업입니다. 우리는 2013년에 설립이 되어 있고요. 대한민국에 소재하고 있지만 우리는 유럽과 미국, 중국과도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AI 기술을 통해서 보다 진단 암 진단을 하고 이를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AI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를 들면 의료 영상학을 분석하고 또 어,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 고급 테크놀로지와 어, 분석 어, 테크놀로지는 모두 다 어, 우리의 이코노믹 어, 포럼 등등에서 어, 이를 검증을 했고요. 우리 1차 어, 프로덕트는 상 상용화를 해서 30개국 정도에 진출을 했고 어, 대략 250명 이상의 어, 실제 유료 어, 환자들 고객들을 우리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 이용률은 90% 이상이 되고요. 또전 세계적으로 상용화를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는 시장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현재 어, 하이엔드 마켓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산업에서요. 그리고 우리 의료기기 산업은 이제 어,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메트로닉, 어, 필립스, GE, 어, 시멘스 어, 등등의 어, 거대 기업들이 많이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심장학, 진단 영상의학 등등이 주요 주력 분야입니다. 영상의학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상당히 빨리 어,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만기 질환이나 영상의학 등등을 다루고 있고요. 어, 이 산업에서 영상의학의 어, 타입, 이를테면 MRI, 엑스레이, CT 촬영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 산업이 가장 크고 가장 성장세가 빠른 분야입니다. 글로벌 마켓 시나리오입니다. 어, 북미와 유럽이 가장 많이 차지를 하고 있고요. 아시아, 태평양, 마켓이 상당히 빨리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 고객이 누군지, 그리고 어, 이런 것을 우리에게 자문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분야에서 어, 우리 주요 고객은 병원들이고, 어, 진단, 이미지 영상 진단 업체들이입니다. 어, 이분들이 어, 대부분 고객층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는 B2B 비즈니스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병원을 주요 고객층으로 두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영상 의학 어, 산업은 두 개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현재 영상 의학 산업이 상당히 계속 어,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고 있다는 것이지만 하지만 어, 이런 분야가 상당히 크게 늘어나고 있지만 이런 영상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영상 의학 전문의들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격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성 차원에서의 수요가 있고요, 또 정확성 차원에서의 수요가 있습니다. 현재 이 정확성 차원에서의 한계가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분야를 좀더 정확히 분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발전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분야는 다른 분야들과 마찬가지로 어, 이러한 시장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어, 효율성과 정확성 등을 개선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당히 많은 투자가 이 분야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천 개의 스타트업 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어, 벤처캐피털 등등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략 6년에서 7년 정도 전부터, 어, 이렇게 노력을 해오고 있고, 또 우리 기업은 아주 성공적으로 이런 임상 애플리케이션을 AI를 기반하여 창출을 하였고 어, 이를 통해서 계속해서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를 통해서 임상 분야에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큰 전환기가 있었다. AI 덕분에 이렇게 있었다라고 할수 있고요. 이 임상 어, 실험 어, 시장에서 계속 반 어, 계속 사용이 되고 있고 어, 연구 등등에 계속해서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AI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AI 시장에서의 각 기업들은 계속해서 각자 고유의, 어, 개발을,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헬스케어와 MRI 마켓은 계속해서 상당히 빨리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50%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어, 계속해서, 어, 나중에 400억, 어, 이상의 시장 규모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섹터는 서로 어떤 종류의 AI를 만들어서 어떤 각자의 분야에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인데요. 여기 AI에 관한, 관련한 영상의학 섹터는 사실상 이 분야에서 가장 빨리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라 고할수 있고 우리 기업이 이곳에 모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장의 서로 방향성이 다르다고 할수 있겠는데요. 어, 저는 어, 다음 어, 메인 섹션 제 발표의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 1차 어, 경험을 통해서 어, 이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어, 이 상용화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제가 생각하기에 어, 이것을 성공적으로 어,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제 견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어, 첫째는 세일즈 글로벌 세일즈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글로벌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팔수 있을지 그리고 제품입니다. 여러 가지 다른 세팅이 국제적 관점에서 존재를 하고요. 또 헬스케어 제품 혹은 헬스케어 기업들에서 임상적인 밸류데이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헬스케어 산업에 있기 위해서는 이 지역적인 각 지역, 영내의 정책과 각 국가의 정책 등을 충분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저개발 국가와 개발 도상국에서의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요. 저희 기업은 기술 기업, 대한민국에 소재한 기업이고, 또 많은 기업들이 기술에 기반한 기업들은 보통 세일즈 채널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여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하나는 직접 방법입니다. 어, 직접 세일즈는 우리가 세일즈 팀을 어, 만들고 또 배급사를 어, 만들어서 어, 이것을 계속 이제 창출하고 판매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간접 세일즈가 있습니다. 라이센싱을 어, 여러 주요 파트너들과 의료기기 벤더들과 어, 협력을 하여서 이 AI 제품들을 어, 그 기업들의 제품과 어, 결합을 하여 이것을 패키지 상품화하는 것입니다. 어, 이를 통해서 AI 솔루션을 어, 이들의 채널을 통해서 어, 판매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규모 차원에서 현재 어, 우리와 같은 기업들이 어, 현실적으로 이런 직접 세일즈를 하는 것은 사실 글로벌 차원에서 하는 것은 어, 쉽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의 핵심 전략은 어, 여기서 키 파트너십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메디컬 의료 기기 벤더들과 그리고 배급자들과 함께 협력을 하는 것이 전략이라고 할수 있겠고요. 그리고 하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우리는 직접 세일즈를 통해서 우리의 판매를 계속해서 부스팅 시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의료 기기를 통해서만, 벤더만을 통해서만 판매에 의지하는 것은 왜냐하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역에 멕시코, 브라질과 같은 혹은 유럽과 같은 여러 국가들 또 계속 추가적으로 확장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런 국가들과 계속 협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파트너십을 벤더들과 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현재 우리는 키 파트너십을 G.E. 헬스케어와 하고 있고 필립스 후지 등등 다른 기업들과 하고 있고 또 파트너십을 계속해서 우리가 시장을 외연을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대략 전 세계 50% 정도의 산업과 펙스 비즈니스 등등 계속해서 이 마켓을 확장을 하고 있는데 다음 스페이지를 보시면 이 파트너십에서는 네 가지 핵심 주제로 네 가지로 교육을 할수 있게 는데 첫째는 배분입니다. 여러 채널을 통해서 배분을 하는 것이고 세일즈 채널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세일즈 채널을 통해서 어, 상당히 실적이 좋고요. 대략 20년, 30년, 40년 동안 어, 해온 그 기업들의 R&D 역량을 통해서 어, 우리는 이 세일즈 채널에 어, 접속을 접근을 해서 어, 우리가 세일즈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 요소는 신뢰성입니다. 어, 병원이나 어, 이런 쪽에서는 어, 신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어떤 의료 제품을 구매할지를 신중히 결정을 해야 하는데요. 어, 대한민국에서의 스타트업으로서 어, 이 신뢰를 모든 국가에서 얻는다는 것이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해외의 다른 기업들, 아, 병원들의 어, 교수님들, 어, 의과대학 교수님들이나 의사들이 있는데 어, 이분들의 어, 신망을 얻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파트너십을 통해서 우리 제품을 우리가 이 파트너 기업들 이미 그 병원들이 신뢰를 얻고 있는 기업들이 그 브랜드 이미지를 활용을 하여 우리 제품들을 그렇게 연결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파트너들과의 배분 차원에서 파트너를 선정하는 것이 또 관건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 비즈니스에서 B, G이나 후지와 같은 기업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AI 기반한 제품을 공급하는 것은 사실상 우리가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는 계속해서 필립스 등등과도 계속 협력을 하고 있고 현재 실제 비즈니스 산업에서 이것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우리 경쟁자 업체들이 어떻게 해서 소통 채널을 계속해서 보급 채널을 만들어 나가는지를 비교해봤을 때 우리가 이런 데서 경쟁 우위가 있다고 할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첫 번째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상당히 중요한데요, 어 병원에서 보통 어 이미 예산을 이미 짜놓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분들이 어 예산을 유동적으로 계속해서 조절할 수 있는 여지가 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연간으로 이미 짜여 있기 때문에 사전에 짜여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새로운 어, 의료기기 어, 업체로서 어, 연중에 갑자기 시장에 진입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예산 안에서 이분들이 의료기기를 새로 업그레이드하거나 새로운 의료기기를 사거나 하려면 어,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구매 차원이 좀더 쉬워지려면 우리가 AI 기술을 잘 판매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뭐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산다고 칩시다. 그리고 옵션으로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고 합시다. 만약 차를 샀는데 그 안에 좋은 스피커가 들어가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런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자동차를 선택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음 어떤 스틱 스피커가 내장된 차를 살까? 어떤 차를 살까 고민을 한다면 만약에 이미 좋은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다면 그냥 스피커 일반 스피커 업체가 본인이 스피커를 파는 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게 하는 게 상당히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 주십니다. 그러면 어 이런 키 파트너십에서 우리의 전략은 무엇이냐라고 하는데 어, 첫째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AI 우리의 제품이 어, 정말 최고다라는 것을 어, 다양한 노력을 통해서 입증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피어 리뷰 전화를 통해서 어, 우리 제품이 어, 이 업계에서 인류라는 것을 입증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신뢰성을 얻고 또이 벤더들과 어, 시, 계속 네트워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 밴더들이 우리 제품을 보다 손쉽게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술계에서, 어, 학계에서 신뢰를 얻고, 신망을 얻고, 또 어, 이걸 통해서 어, 계속해서 어, 이 파트너십을 어, 기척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 보시는 사진은 우리가 AI 기술을 어떻게 하면 이 의료 제품에다가 실제로 우리 파트너사들의 기술과 기술 속에 녹여내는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AI 제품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소비자들이 이것을 실제로 이용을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시는 사진과 같이 후지와 필름과 GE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이것은 제, 개품, 재발입니다. 어 여기는 상당히 구체적인 AI 관련 요소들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개발자적 관점에서 혹은 AI 트레이닝 관점에서 어, AI 지속성을 통해서 어떤 국가에서 어떤 구체적인 의료 기기를 만드는 것제 현재 GE와 Siemens 등등과 협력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AI를 트레이닝하고 또 일반적인 관점에서 어, 이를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의 현재 퍼폼 일정 수준의 퍼포먼스 레벨이 지금 수준이 되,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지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째입니다. 어, 현재 벤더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 벤더 차원에서 전 세계적으로 벤더들은 서로 다른 시스템과 서로 다른 플랫폼과 병원에서 IT 시스템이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접목성이 다르고 어, 여기서 우리를 상당히 유동적으로 이런 환경에 적응하도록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기 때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처음 한첫 2년쯤 때 우리 제품을 판매할 때 상당히 어려웠고 특정 병원의 IT 시스템이 상당히 좀 독자적이라거나 약간 좀 다른 곳들과 다르다거나 하면 우리가 여기에 커스텀머하는게 상당히 쉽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사이클이 1년 혹은 2년 계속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 기기가 좀 전체적으로 접근 어플리케이블 이제 적용이 가능한 어, 그런 상황으로 어, 바뀌어 나왔고 이제 전 세계에 접목을 할수 있도록 이제 차차 바뀌어 나갔습니다. 어, 이제 네 번째 파트 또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어떤 헬스케어 비즈니스에도 어, 이 영상 의학이라는 파트를 빼놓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어, 현재 대략 30개가 넘는 기업들이 아, 국가들에 이제 퍼져 있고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어, 이 길에 지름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기, 어, 국가에 어, 진출할 때 어, 최초 때 처음에 우리는 유럽도 타겟팅을 했고 어, 동남아시아도 상당히 중요해서 이제 타겟팅을 했고요. 그리고 국가들에서 좀 되게 엄격한 그런 규제가 없는 국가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이 어, 규제 어, 당국에서의 어려움은 딱히 그렇게 어렵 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저는 그런 국가들부터 먼저 우선적으로 진출을 했고 이후에 점점 확장을 해 나갔습니다. 어, 그리고 임상 밸리데이션은전 어, 세계적으로 상당히 어, 중요한. 개발 자 차원에서의 영, 어, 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헬스케어 산업에서요. 이것도 영상의학 차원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밸리데이션 어, 차원에서 어, 임상에서 상당히 큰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임상 세팅에서. 는 여러 가지 지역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나 미국이나 유럽 등등 뿐만이 아니라 정말 수많은 국가들에서 이것을 진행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임상 밸리데이션이 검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밝히고 또 여러 현지 고객들한테 널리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수많은 헬스케어 정책들 또한 우리가 고려를 해야 합니다. 여러 국가에 진출을 할때 우리가 이제 프로바이더와 케어 등등과 이분들이 독자적인 각 국가들의 고유 특성을 고려를 해야 되고 이런 성격들을 고려를 하고 또 우리는 어 이러한 각자 어 지역에서의 정책 등등을 어 제대로 이해를 하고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역량이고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될 요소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어 미국은 상당히 AI 제품을 다시 수정하는데 있어서 상당히 적극적인 국가라고 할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 진출할 때 우리는 미국이 이런 의료 기기 산업에서 상당히 빨리 성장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어, 방사선 어, 리딩 기술은 상당히 중요하고, 이거 국가에서, 어, 국가 차원에서 이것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각도, 이제 유럽권의 국가들마다 이런 정책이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임상적 벨리데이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AI가 세컨 리더를 대체할 수 있을지, 아니면 1차 리더를 어, 대신하여 2차 리더를 어떻게 대체할 수 있을지, 이런 논의가 이제 유럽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정부 정책을 어, 구리하는 것또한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 저개발 국가에서 어, 이를테면 WHO 같은 경우 상당히 이제 중요한 예시를 들수 있는데요. 겠 어, 대략 3년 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당시에 어, 우리는 WHO 가이드라인을 어, 성공적으로 잘 준수하여서 우리가 어, 투, 결핵 스크리닝에서 어, 우리가 이, 이것을 성공적으로 접목을 했고요. 또 UN 펀드, 또 현지 어, 정보들과 어, 의 협력을 통해서 이제 펀드 지원을 받았고 또 어, 이런 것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세팅이 어, 고유성 특징을 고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암을 진단하고 어, 등등 이런 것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이제 발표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